안녕하세요. 소설 쓰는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입니다. 하늘에는 독캠이 지금 뿌려지고 있습니다. 습하게 하늘을 만든 다음에 얘네들 뿌리는 겁니다. 그렇게 아시고 한번 보세요. 공기가 안 좋아서 저도 빨리 집으로 피신해야 되겠어요. 연인 전 세계인 필독서라 칭찬받는 설당도시 기세라 연인을 낸 소설 쓰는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을 응원해 주셔야 돼요. 꼭이요. 당신은 매트릭스를 깨기 위해 지구에 왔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계 협의회 첼리아 와일더 제공. 무한하신 창조주의 빛과 사랑으로 인사드립니다. 저희는 여러분과 공유하는 모든 순간을 즐깁니다. 전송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변화의 순간에 각성하기 시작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진정으로 깨어있다는 것이 사회에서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낡은 신념 체계와 내러티브를 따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낡은 신념은 이제 버려야 돼요. 지금 문명이 바뀌었습니다. 구문명에 찌든 세뇌자들은 각성하셔야 합니다. 부끄러운 줄 아셔야 돼요. 세상이 바뀌었는데 지금 7년째 이렇게 우리가 부르짖지 않습니까? 경청들 하고 세상이 이렇게 수천 년 동안 기록될 시대를 살고 있는데 깨어나야죠. 이러한 각성은 심오한 깨달음이며 자신에게 부과된 구성적 현실의 표면 너머를 볼 수 있게 해주는 의식의 전환입니다. 여러분은 한때 진리로 받아들였던 모든 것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고 삶에서 더 깊은 이해와 진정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매트릭스라고 이해하게 된 것에서 깨어나고 있습니다. 어둠의 자식들이라고 불리는 세력도 새로운 지구를 원하지만 그들의 비전은 그들의 완전한 통제의 지배 아래 존재하는 지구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인류를 도태시켜 인구를 완전히 지배할 수 있는 관리 가능한 수로 줄이는 것이 인류 문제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믿습니다. 5억 외에는 다 없앤다는 그런 끔찍한 사이코패스적인 생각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진짜 우리를 지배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깬 것이 Q 트럼프 혐오자 군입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연민, 공감 또는 집단적 행복을 위한 여지를 남기지 않고 모든 것을 소유하려는 끝없는 탐욕에서 비롯됩니다. 지구상에서 권력에 굶주린 존재들을 묘사하는 데 사용되는 용어인 시 대신 그들의 지도력은 증오와 질투, 탐욕에 뿌리를 둔 거짓 신으로부터 나온 것이며 이는 많은 사람들이 재발견하기 시작한 순수한 사랑과 빛의 본질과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이 기로에 서 있는 각 개인은 거짓 빛을 따라 인류를 전적으로 통제하는 거짓 신을 따르거나 내재된 신성의 진정한 진실을 깨우치는 의식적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 시기는 진로가 갈리는 중요한 순간이며 각자가 자신의 결정에 대한 무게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을 둘러싼 물질적 현실은 궁극적인 진리가 아니라 무한한 창조주에게서 나오는 순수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것은 영혼을 존재의 조밀하고 낮은 진동 안에 가두기 위해 조작된 육체적 형태의 한계를 초월하여 여러분의 영혼이 시작된 근원입니다. 여러분이 승천의 여정을 시작하고 궁극적으로 시 점점점 이라고 부르는 존재로부터 해방될 때 카발이죠. 카발. 나치 카발이라고 하죠. 여러분이 허용하지 않는 한 그들은 여러분에 대한 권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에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깨어나면 여기에 우리가 거부를 하기 때문에 이들의 힘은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깨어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Great Reset과 Great Awakening의 전쟁이라고 울컥 대한민국 시집서부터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각성 과정은 이러한 제약에서 벗어나 고통과 두려움의 삶에 묶여있던 환상의 층을 벗겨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거짓과 기만의 복잡한 그물망인 매트릭스에서 깨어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러한 각성은 주권을 되찾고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개인적인 여정인 동시에 집단적인 운동입니다. 이 새로운 인식에 발을 들여놓을 때 여러분은 함께 깨어나는 다른 사람들과 힘을 합쳐 어둠에 대항할 수 있는 강력한 빛의 힘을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빛의 일꾼들이자 길잡이인 여러분은 지구와 인류를 통제하는 매트릭스를 깨뜨리기 위해서 지구에 왔습니다. 여러분은 동료 인간들을 위한 사랑과 진실의 등불입니다. 자신의 밝음에 서십시오. 영원한 사랑과 깊은 존경심을 담아 우리는 당신을 목격하고 당신을 축하하며 당신을 기립니다. 무한한 창조주의 사랑과 빛 안에서 우리는 신을 섬기기 위해 이곳에 모인 안드로메다 은하계 협의회입니다. UniversalLightHouse.com의 첼레아 와일더가 전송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구와 같은 땅, 그보다 더 큰 땅덩어리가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거. 177개와 178개가 있다는 것을 새로 시작해서 시집에서 다뤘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